아준이됐어 <laughs> 음... 여기다가 이와중아한명안들어아어 아니, 거못 찾는다. 아니, 아니, 찾는 아 아니 아니, 어? 어? 와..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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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이건 내바지아 아니, 아니, 아 아예 아, 청야와 아, 뭐, 뭐, 아, 뭐, 아, 뭐, 아, 뭐, 박사장 겁나 웃겼네. 아, 근데 이걸 못 찾는다고? <laughs> 아니 이걸 못 찾는다고? 어디 어디 아니, 어디 어디 에임이 어디, 아, 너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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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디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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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니 이걸 못어는다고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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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우이디 어디 큰일났다. 어떻게 된거그냥 그러니까 튕겨져 어, 나간 걸로 보이나? 어, 시선이 안 아, 아! 니 이게 눈물이 났다. 어우, 잠구나 오케이. 어딨어? 아, 이거 찾네. 어, 아, 도슬래다눈슬매 개별론 거안 보여. 와. 아, 는 중. 여기 다 이치야. 여기 다 어디 어디? 와, 이건... 와, 이건... 와, 이건 진짜 놀랍다 물건을 계속 때려가이기 아 와, 이거... 주 2가 하드 캐리 했다, 하드 캐리 했어... 와, 주이씨 이거 오히려 찾는 게더주 2를 숨겨줬어... 여기여기 아, 약지린다 어디... 와, 와... 저 자리 지리네... 이 자리 지렸다... 아... 주인공 못봤는데 어디... 어디 숨어야 되지? 절대 못하는다 못하다 이거 <laughs> 또 이런 듯이 <거> 말인와 <laughs> 음... 개빡이다 이거 아니 사람들 겁나 많이 봤어 애프터 치료 아니 박수빈의 아적은애아터 치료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